해봐라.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해달라 그래.
알림 설정도.
잘했다. 아, 아, 캠 세팅 아직 안 했어요, 여러분들. 이따가 빙첸이 와서 해줄 거예요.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빙튜비 그 이거 세팅해주기로 해가지고 나 이거 캐릭터 꾸미고 있으면 돼?
어.
오케이. 아, 오늘은 고생했다, 빙추.
아니 형 천룡인이야?
왜?
천룡인 사는 데인데?
여기?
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맞는데?
월세야, 월세.
맞아?
응.
아니 형 화장품 모여갖고 이거 형수님 드리려고.
어. 아, 진짜?
어.
패딩도?
어.
아이고, 이따 선물로 줄게. 오늘 이제 조명 세팅할 거라, 여러분들.
이게 지금 타요가 타트콤이 잘 되는데 캠이 좀 아쉽잖아. 그래서 나 시간 있을 때 바로 세팅하러 왔지. 그래야 화면 깔끔하게 나와야. 진짜 화면 더럽게 나오면은 편집하는 사람도 짜증나. 진짜 이거 맨날 화면 이거 천팔십으로 맞춰놓지도 않고 이거 고투님도 빡칠걸?
오, 완전 깔끔해.
아, 이게 나온 거구나.
뭐야? 그쵸? 여러분, 개 깔끔하죠? 와, 대박. 이제 치돌이 안 보인다.
됐나?
어, 오, 깔끔하죠, 여러분들. 이제 나 선명하지? 와, 빙추. 사실 이거 다 다른 분들 다 하는 세팅인데 내가 안 했어가지고, 나 캠 별로 신경 안 쓰다 보니까, 게임 화질만 신경 쓰다 보니까
번호번호 동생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형 근데 캠 바꿔도 잘생기지는 않았네.
그건 어쩔 수 없다. 얼굴을 바꾼 게 아니니까. 완벽해. 됐다. 그쵸 여러분들? 위치는 원래 캠이랑 똑같은데 화질이 개 좋아졌어.
네 개 감사합니다.
다시 보기로 비교해보자고? 잠시만.
풀캠 해봐.
아니, 차이 개 많이 나는데 이렇게만 봐도? 와, 얼굴 안 보여, 여러분들. 이것도 화질 달라.
지금 너무 허였나?
아니 아니? 이게 훨씬 나은데?
이게 훨씬 나아?
어. 유라, 여기 새 조명 한번 봐볼래?
타요 가서 하는 말인데 솔직히 캠 바꾸고 선명해지니까 좀 부담스러워짐.
뭐예요? 오빠 더 뜨거워졌다.
어, 화면 가끔 깜빡거리긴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나중에 고칠게요. 덥지 근데 약간.
응.
여기 앉아봐라. 앉아봐. 투턱이다.
투턱이 더 잘 보여요.
빨리 앉아봐.
빨리. 잘 나오죠, 여러분들. 훨씬 그전보다. 화장 좀 하고 오지. 잘 나오지, 여러분들. 훨씬 잘 나오죠. 생얼 이쁘네. 하지 마라. <clears throat> 아, 못났다. 다 나온다, 못난 거 이제. 어? 유라.
응?
아, 그러면 지금 빨리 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온 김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이십만 넘었거든, 유라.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유튜브 하위에 유튜브 구독자 이십만 돌파했습니다.
하위.
이십오일에 크리스마스 그거 합니다.
방덕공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캠 세팅도 끝났습니다. 빨리 해라.
형 방장만 얼굴 확대되는 기능 있는 캠 산 거야?
옷은 여러분들 뭘로 샀냐면은 여기에 있는 이걸로 샀어요. 여기 이거랑 하나 더 샀어. 하얀 색깔이랑.
근데 저거 못 입을 수도 있다.
왜?
배송이 늦게 올 수도 있어요.
어, 배송 이십사일이라. 우주도 잘 나오나? 오! 우주도 잘 나와 여러분들.
그래? 나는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여. 그래도 우주는 실물파인 것 같다.
음. 그니까 우주 잘 나온다. 이렇게 캠 세팅 끝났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좀 본격적으로 타트콤 할 수 있을 때 뭐 밥이라도 같이 먹던지 꼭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캠 진짜 잘 나온다. 그치?
응,
어떠노?
응, 응.
괜찮지?
좀, 근데 좀 너무 하얗, 하얀 거 아니야?
깔끔하지? 그런가?
응.
오케이.
강덕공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비비 바른 것 같아, 우리.
응.
이렇게 보니 형 얼굴 여전히 누렇네.
오늘 이쁘네. 쇄골도 이쁘게 나오네. 자, 아니지, 안녕.
안녕.
야! 어, 우주 그리고 여기 있으면 눈 아프다, 유라. 조명 너무 세가지고. 오빠 삼국지 할 거야. 이제 게임해야 돼. <laughs> 재밌어, 안 해줘? 좋대, 좋대, 안 해줘. 안녕.
안녕.
자, 됐다. 여러분들 이제 게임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고통받을 시간이에요.
아, 배 안 고파?
오빠 배 너무 고파, 유라.
뭐 먹을래?
오빠 간단한 거 버거.
간단한 거 뭐?
오빠 펩시 안 먹는 거 알지? 펩시 오면 붙는다.
네.
오늘 오빠 우울하다 그래가지고 와서 달래주는 거야?
에로티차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율림 피부 대박.
그거 타투도 만지고 싶지만 참을게요.
응, 고맙다리. 이거 옷 초록색이라 크로마키 이거 되는 거예요.
아,
오빠 지금 우울하다 지금.
에로티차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오빠 요새 정체성 혼란해가지고 지금 우울하다. 가라.
오빠 사실 여자였어. 그리고 내가 남자였어요.
아, 오늘은 그 잠들기 직전까지 방송해야겠다.
잠들기 직전까지?
응.
얼굴 낙서.
오빠
몸을 녹여야겠어.
역대 최악의 BJ 두 안창현.
그러다 고장난디.
낙서 좀 해도.
어떻게 해줄까?
더 진하게.
다 쓴 거 같은데? 이거 맞아?
응.
니은 이응 기역. 낙서 꼴보기 싫어하지 마.
나루토야?
타루토.
내가 혼내주겠다니깐. <laughs> 싫어. 오그라들어. 오그라들어.
타요 형 사랑해.
나루토라니깐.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한다.
난 싫다고.
그치 우주야.
하지 말라고 했어.
나성아. <laughs> 어때?
어, 안녕.
안녕. 응? 사랑해.
오빠 맨날 혼자 있잖아.
우주 발 오줌 밟았나 보다. 오줌 냄새 쩐다.
안녕.
우주 발에 오줌 냄새 장난 아니다 지금.
기저귀 냄새거든요?
아 그래?
그래.
알았다. 아! 오, 사, 삼, 영, 땡!